9월 2일 KMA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수술실 CCTV법이 국회를 통과했지만 앞으로 해결돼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우선 의료진이 촬영을 거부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로 명시된 응급수술이나 위험도 높은 수술 등의 표현이 다분히 추상적이어서 앞으로 시행령을 통해 구체화해야 하는 일이 남아 있습니다. 의사들의 외과 분야 기피 현상을 해소할 만한 후속 조치도 정부가 감당해야 할 몫입니다. 특히 CCTV 설치로 인해 전공의들이 제대로 수련받지 못하는 상황에 대비해야 하고 최근 논란이 커지고 있는 무면허 의료 보조 인력, 즉 PA 문제도 이 수술실 CCTV와 밀접하게 연관돼 있어 앞으로 큰 논란이 예상됩니다. 한편 의협이 수술실 CCTV법의 국회 통과를 역사의 뼈아픈 오점이라고 성토한 데 이어서 의료계의 반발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대한개원의협의회와 한국여자의사회, 부산광역시 의사회 등은 일제히 성명을 내고 기본적인 헌법 가치를 짓밟는 최악의 법, 의료인의 소신진료를 겁탈하는 악법이라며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의료계를 기다리는 또 다른 암초가 있습니다. 이달 정기국회 때 의료인의 면허 결격 사유를 대폭 확대한 의료법 개정안이 본회의에 상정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개정안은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의료인의 면허를 취소하고 형 집행 후 5년간 면허 재교부를 금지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범죄 종류와 무관하게 집행유예만으로도 면허가 취소될 수 있어 의료계가 강력하게 반발하는 법안입니다. 현재 법사위 전체 회의에 계류된 상태라 여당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본회의에 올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여야가 합의한 국회 일정에 따르면 본회의는 오는 27일과 29일 이틀에 걸쳐 열릴 예정입니다. 전문 간호사의 업무 범위 확대에 반대하는 대한의사협회의 릴레이 1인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틀째인 어제는 보건복지부 세종청사 앞에서 연준흠이사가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연 이사는 의료법상 간호사 업무는 의사의 지도하에 시행하는 진료의 보조로 규정돼 있고 마취 업무는 특히 의사가 직접 수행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이번 개정안은 간호사의 무면허 의료 행위를 조장하고 직역 간의 갈등을 불러일으킬 소지가 클 뿐 아니라 환자 안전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전날인 지난달 31일에는 이정근 상근 부회장과 김봉천 부회장을 시작으로 강찬 기획이사와 우봉식 의료정책연구소장이 릴레이 시위에 참여했습니다. 최근 수도권 대학병원들이 지방에 분원 설립을 경쟁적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을 얼마 전에 전해드렸었죠. 정부의 관리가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어제 의약단체들과 함께 보건의료발전협의체를 개최했는데 이 자리에서 현재 병상 수급 현황을 분석 중이고 이를 토대로 병상 수급 기본 시책을 수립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의료계 측은 일선 지자체들이 의료기관 개설 허가를 임의로 내주지 않도록 중앙 차원의 관리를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또 대형 병원으로 환자 집중 현상을 완화하기 위해 의료 전달 체계를 개편하고 병상 관리뿐만 아니라 의료 인력의 적절한 배치도 함께 고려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보건의료 노조가 오늘 오전 7시로 예정했던 총파업을 철회했습니다. 노조와 보건복지부는 오늘 새벽 2시 노정 합의문에 최종 서명했는데요. 정부는 노조가 요구한 핵심 쟁점 사항을 대부분 수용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코로나19 전담병원 인력 기준 마련, 공공의료 확충 세부 계획 마련, 간호사 1인당 환자 수 법제화, 교육 전담 간호사 확대, 그리고 야간 간호료 확대 등입니다. 합의문에는 이 밖에 2024년까지 감염병 전문병원 4개 설립, 간호사 등에게 생명안전수당 지급 등이 들어있었는데요. 국립의전원 설립과 지역의사제 도입 등 의사 인력 증원과 관련된 내용까지 담겨 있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